네, 안녕하세요. 오늘만큼은 뷰티 에디터 테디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는요, 제가 전 세계를 다니면서 정말 만족스럽게 구매했던 내돈내산 향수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많은 유튜브 시청자분들 그리고 수업을 듣고 있는 제 학생들도 제가 쓰는 향수를 물어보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언젠가 한번 컨텐츠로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했는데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게 모든 걸 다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향기는 사람에게 기억을 남기고요. 그만큼 좋은 향기는 그 사람의 좋은 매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더 특별하고 좋은 향기를 찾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향수에 대한 전문 지식이나 정보는 전문 유튜버들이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순수하게 일반 사람으로서 약간의 그루밍에 관심이 있는 한 남자로서 그리고 전직 승무원으로서 여러분들에게 객관적으로 정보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제 느낌, 경험 토대로요. 일단 저는 향수를 백화점에서 구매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무조건 해외 나갈 때 삼십 퍼센트 면세 할인 찬스를 이용해서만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그런지 꽤 가격대가 나가는 향수들이지만 그래도 조금 덜 부담을 갖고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이외에도 제가 여러 향수들을 갖고 있는데 우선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테디쌤이 좋아하는 향수 탑 파이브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조말론 다크엠버 진저 릴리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저희 사촌형이 신혼여행을 다녀와서 제게 고맙다며 선물해준 향수입니다. 당시 제가 하객들 중에서 가장 큰 금액을 축의금으로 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 이 향수를 사용하게 됐지만 워낙 유명한 브랜드의 유명한 향이다 보니까 그 명성은 익히 들었었습니다. 사실 조말론 하면 워낙 유명한 고급스러운 브랜드인데 향이 조금 빨리 날아가는 것을 걱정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제품은 코롱 인텐스라서요, 훨씬 더 지속력 좋고 어떻게 보면 매력적인 향을 계속해서 이렇게 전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기존의 흰 공병과는 다르게 이 검정 색깔 이 병 자체가 굉장히 엣지 있고 좀 깔끔하고 섹시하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실제 이 향을 맡게 되면요, 굉장히 여러 가지 복합적인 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단 genderless niche 향수고요. 남녀에게 호불호가 정말 덜 갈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대중적인 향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향수는 개인적으로 비 오는 날, 어떤 초겨울, 지금과 같은 딱 날씨에 너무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뭐 정장에도 어울리겠지만 저는 트렌치코트에서 이런 향이 탁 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는 매력적인 향. 그리고 향은 파우더리하면서 엠버 향이 납니다. 그만큼 쌉싸름한 느낌이 있지만, 그리고 달콤한 향, 플로럴 계열 이런 향과 함께 후추향, 약간 탁한 향도 함께 나요. 그래서 여자가 썼을 땐 살짝 커리어 우먼 느낌? 그리고 남자가 있을 때도 약간 섹시하고 샤프한 그런 느낌을 자아낼 수 있는 향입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해서요, 늘 차에 두고 썼고요. 이미 다 썼습니다. 제가 다 쓴 향수가 별로 없는데 그만큼 정말 적극 추천할 수 있는 조말론 다크 엠버 진저 릴리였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내돈내산에서 만족스러웠던 향수 바로 베스트 사 조말론 뽀삐 앤 발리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기억이 나요. 김포공항을 이용해서 상해인가 해외여행을 가는 길이었는데 우연히 조말론 이 향수 섹션에서 제가 신제품 향 한번 추천받았는데 그때 이 향 맡고 반해서 구매를 했었죠. 사실 저는 미리 인터넷 주문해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반드시 먹여서 구매하는 타입이지만 이날만큼은 십 퍼센트인가 십오 퍼센트 할인만 받고 현장 면세점에서 구매했습니다. 알뜰 구매족인 제가 굉장히 뭐랄까 충동적으로 구매했던 향수 중에 하나고요. 그만큼 첫 향이 너무 좋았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요, 남성분보다는 사실 여성분에게 더 적합할 수도 있는 향입니다. 하, 그때 그 첫 느낌? 반했던 감동적인 그 느낌이 그대로 느껴지는데, 사실 남성분이라고 하면 약간 뽀송뽀송하고 싱그러운 그런 외모를 가진 분이라면 정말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어울린다는 건 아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향이다. 플로럴 향의 어떤 대표적인 향이 베이스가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달콤한 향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동시에 부드러운 느낌이 나기 때문에 처음 맡았을 때 굉장히 느낌, 기분이 좋아집니다. 정말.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살짝 달콤 쌉싸름한 향이 나거든요. 그 향이 약간 남자들에게도 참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떤 흰 복슬복슬한 그런 니트에 너무 잘 어울리는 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속력이 막 엄청나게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은은한 향으로 계속해서 가고, 특히나 처음에 너무 달콤한 향, 플로럴한 향이 남자들에겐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잔잔하게 끝까지 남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엔 개인적으로 이 두 향을 조금 레이어링해서 쓰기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뭐 결정적으로 양귀비와 blackcurrant의 조화를 이루어서요. 어떤 이 향도 여자에게도 어울리지만 genderless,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곱상한 외모 그리고 좀 사랑스러운 어떤 파스텔 톤의 옷을 입고 이거 뿌리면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소장하고 있는 향수 베스트 쓰리, 바로 크리드의 어벤투스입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향이고요. 크리드 하면 사실 향수계의 샤넬, 이 정도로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고급스러운 남자 향수 일 위, 남자친구 선물 추천 일 위, 이렇게 큰 명성을 갖고 있는데 그만큼 향도 좋지만 가격대가 워낙 넘사벽이라서 사회 초년생 혹은 이십 대 초중반의 친구들이 구매하기에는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어떤 이 공병에 보면 굉장히 투박하지만 세련되고 남성다운 느낌, 그리고 이 크리드 특유의 이 문양이 저는 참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집안에 일단 오브제처럼 장식해두기에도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사실 이 제품은 어, 저희 스튜디오 테디 육 기 학생이죠. 명품관에서 오래 근무했던 남학생이 있는데 그 친구가 정말 인생 향수라면서 추천해줬고 저도 이 향을 한번 맡고 반해서 이전에 여행 갔을 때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매했던 기억이 납니다. 일단 첫 향을 맡으면 굉장히 남자 스킨향 이렇게 해서 좀 오해할 수도 있는데 첫 향만 그렇지 시간이 지나면 훨씬 더 매력적이고 남성답지만 여자들도 굉장히 좋아할 수 있는 향이 잔향으로 남게 됩니다. 일단 고급스럽습니다. 고급스러워. 그리고 약간 스킨향이 나지만 달콤 쌉싸름한 파우더리 향까지 같이 나기 때문에 익숙해지면 훨씬 더 이런 향이 매력적으로 느껴지고 한번 맡으면 계속해서 기억에 남는 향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 향수 같은 경우에는 향이 굉장히 오래 지속된다는 것이 장점인데 그 첫 향, 중간향, 끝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잔향 같은 경우에는 남성보다는 중성적인 매력이 더 강해서요. 어떤 겨울 코트 이런 곳에 정장에도 너무 잘 어울려서 겨울철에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향수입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향, 그 스모키한 그을린 향이 올라오거든요. 약간 훈제 향? 이게 저는 또 굉장히 매력적이라 생각해서 약간 곱상한 분들도 뭐 어울리겠지만 조금 마초 같은 남성다운 그런 매력을 보여주는 분에게도 너무 섹시하고 너무 멋지고 너무 샤프하고 최고예요. 가격이 삼십만 원 넘는 후덜덜한 가격이기 때문에 정말 어떤 나를 위한 선물, 특별한 날에 한번 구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직접 내돈내산에서 구매한 추천향수 베스트 투는 바로 샤넬 블루드 샤넬입니다. 이 제품은 사실 제가 학생으로부터 선물 받은 향수이기도 합니다. 뭐 제가 뭐 개인적으로 선물 받았다기보단 참 가슴 아픈 사연인데 한 학생이 굉장히 많이 아팠던 적이 있어요, 몸이. 그때 제가 병문안 가서 조금 위로의 어떤 마음을 이렇게 좀 표현했었는데 그걸 참 고맙게 생각해줘서 나중에 건강하게 완치하고 정말 다행히도 제게 찾아와서 이 향수를 어울릴 것 같다면서 선물해줬는데 되게 그때 감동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그리고 뜻깊은 향수라서 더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일단 보시면 오드 퍼퓸입니다. 그래서 지속력이 굉장히 좋고요. 샤넬하면 일단 뭐 깔끔하고 이 자체가 굉장히 엣지 있죠. 이 뚜껑에 있는 샤넬 보이시나요? 거부할 수 없는 샤넬의 매력. 일단 샤넬이기 때문에 명품 라인 가격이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런데 향이 굉장히 호불호 갈리지 않는 남자 향이지만 호불호가 정말 덜 갈리는 향이에요. 물론 남성 향이 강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약간의 스킨 향이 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콕 남기고 싶은 따뜻한 향도 함께 올라오는 게 최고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막 색다른 특별한 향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좋은 향기 하면 떠올릴 수 있는, 생각해 볼 수 있는, 상상해 볼 수 있는, 맡아본 것 같은 느낌인 건 사실이지만 그만큼 이 브랜드가 주는 가치, 그리고 어떻게 보면 호불호 없이 어떤 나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향이라는 점에서 적극 추천해 보고 싶고요. 겨울철 코트 패션, 정장, 그리고 뭐 댄디한 스타일 모두에 어울리지 않을까? 수업하다가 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물어본 향이기도 합니다. 무게감이 어느 정도 있기에 지금부터 좀 추워지는 이때 사용하기 너무 좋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테디쌤이 자신있게 추천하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최애 향수 베스트 원은 바로 딥티크의 어데성입니다. 이 향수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전 항공사에서 승무원 선배님께서 쓰셨던 향수인데, 남자 선배님인데 이 향 맡고 제가 너무 반해가지고 여쭤보고 바로 구매했던 향수 중 하나입니다. 진짜 제가 어디서도 맡아본 적 없는 색다르고 특별한데 너무 매력적인 향이라서 진짜 한눈에 반했었습니다. 한동안은 이 향만 생각이 났었는데 또 어떤 향이라고 표현할까 생각해보면 오렌지, 비누향? 이런 느낌? 그리고 약간의 상쾌함과 후추향도 섞여 있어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첫 향, 중간향, 잔향 모두 좋습니다. 딥티크에 너무 유명한 향수들이 많지만 이 향수야말로 저의 최애라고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벌써 두 병째입니다. 지금 이것도 거의 다 썼죠? 모든 계절에 다 잘 어울리고요. 오트 뚜알렛이지만 향 지속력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또 한번 뿌려볼까요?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상쾌하고 부드럽고 따뜻하고 이런 느낌이 다 들어가 있는 느낌? 어데성, 어데성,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어데성. <laughs> 플로럴한 향인데 일단 남녀 접근 모두 좋고요. 부담스럽지 않아요, 진짜. 물론 호불호야 존재할 수는 있겠지만 단연코 팔십 퍼센트 이상 이 향 맡으면 좋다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남자가 하면 남성적으로 매력, 여자가 하면 또 여성적으로 매력 다 어울릴 것 같아요, 진짜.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요, 사실 딥티크에서 플로럴 향 계열의 일 등으로 꼽히는 플레드 드뽀, 이 제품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향인데 남성보다는 여성적인 느낌이 조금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자주는 사용하지 않지만 그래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niche 향수 브랜드인 바이레도, 남녀 공용 다 쓸 수 있는 제품은 블랑쉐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가장 맡고 싶은 여자의 향기는 라튤립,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제가 헤어 미스트 이런 거를 일부러 사서 쓸 정도로 좋았던 향입니다. 뭐 사실 제가 향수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 써보니까 뭐랄까 많은 사람들이 좋은 향기로 기억에 남고 싶어서 무작정 좋은 향, 인기 있는 향을 찾아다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직접 여러 향을 시향하면서 나에게 어울리는 향을 찾는 게 일 순위일 것 같고, 더 중요한 건 내게 특별한 의미 부여, 어떤 동기가 될 수 있는 스토리까지 있으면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최애 평생 동반자 향수가 아닐까 싶어요. 오늘 저의 향수 소개해드려봤는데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공감이 되었을지, 좋은 정보가 됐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어떤 저와 함께 좋은 향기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기억 선물해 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뷰티 에디터 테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